주님 말씀-사랑하는 종에게. 사랑하는 아들아, 기도하라. 힘들다고 기도도 못하면서 어떻게 천국을 오겠느냐. 아프다고 기도도 못하면서 어떻게 천국을 오겠느냐. 내 기분이나 감정이 상한다고 기도도 못하면서 어떻게 천국을 오겠느냐. 나를 진실이 찾는 자가 천국에 올 것이다. 나를 위해 순교의 각오까지 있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나를 위해 순교한다던 자가 기도도 못하는데 어떻게 순교를 하겠느냐. 나를 위해 죽기까지 한다던 자가 자기 감정도 못 추스르는데 어찌 순교하겠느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기도하라. 내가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왜 근신하지 않느냐. 근신하라, 깨어라. 살고 싶은 자는 기도하라. 그저 휴거가 주님의 오심이 머나먼 일로 여겨지느냐. 지금은 아닐 거라 생각되느냐. 그것이 어리석은 천연이라. 주께서 이제 오시리라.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 정신 차려라. 성도들이여, 지금 신부단장하는 이들 가운데에서도 거의 이 땅에 남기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신부단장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저기 미디어에서 최신 소식 뒤적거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마귀가 얼마나 장난치고 미혹하고 영혼들을 도적질하는 줄 아십니까? 미디어 신부 되지 마시고 주님의 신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